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지연입니다. 서울 지식산업의 허브 영등포에 새로운 비전이 시작되고 있다고 해서 이렇게 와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왜 영등포 디스테이트에 집중하시는지, 그리고 왜 영등포 디스테이트여야만 하는지 오늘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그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가장 최근에 입주를 시작한 신축 지식산업센터라는 점입니다. 혹시 얼죽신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요즘 부동산 시장에서 자주 사용되는 용어죠. 얼어 죽어도 신축이라는 신축 선호 현상을 말합니다. 아파트도 그렇지만 지식산업센터도 신축 선호도가 매우 강한데요. 신축 지식산업센터가 갖고 있는 최신식 공간계획, 경제성과 편의성을 갖춘 첨단 시설들이 쾌적한 비즈니스 환경 제공은 물론 업무 성과에서도 큰 차이를 만들어내기 때문이 아닐까요? 올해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본격적인 입주가 시작되었고 많은 기업 대표님들께서는 이미 입주 준비를 마치셨다고 합니다. 두 번째 장점은 바로 영등포 권역의 입지입니다. 대한민국의 핵심 삼 대 비즈니스 권역 중 하나인 와이비디 지역에 포함된 영등포 디스테이트는 국내를 대표하는 첨단 지식산업 클러스터인 상암 디엠씨, 마곡 알앤디시티, 성수지구, 구로 지밸리 등과 같이 산업 연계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인근 양평 십이, 십삼, 십사 구역 재개발 호재까지 예상된다고 하니 더 높은 가치와 프리미엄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인근 가산 디지털 단지와 구로 디지털 단지의 출퇴근 시 혼잡함과 심각한 교통정체 현상은 여러분 모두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때문에 보다 일찍 출근길에 오르시는 분들, 출근부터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영등포 디스테이트가 위치한 이곳 양평동은 서부간선도로, 올림픽대로 등 광역 도로망이 잘 갖춰져 있어서 보다 쾌적한 교통 상황으로 시간과 비용 측면에서 큰 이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효율성과 생산성을 모두 충족할 수 있는 최적의 입지로 볼 수 있겠죠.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도 역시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초역세권이라는 타이틀 역시 디스테이트의 강점인데요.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한 양평역을 이용하시면 오 호선, 이 호선, 구 호선 이용이 용이하며 출퇴근 시간이 혼잡한 여타 지역보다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인프라 측면 역시 놓칠 수는 없겠죠.
코스트코, 롯데마트, 타임스퀘어, 롯데백화점, 영등포구청 등 편리하고 다양한 인프라가 분포되어 있어서 최적의 비즈니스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업무의 편의성과 효율성인데요. 지금 보고 계신 이 엘리베이터는 분당 백오십 미터 속도로 운행하는 고속 엘리베이터입니다. 운행시간과 대기시간을 대폭 단축하여 출퇴근 시간대 편리함은 물론 업무의 효율과 생산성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홀을 지나는 해당 층의 이동 동선은 복잡함을 찾을 수 없는 단순하고 최적화된 접근성을 제공합니다. 서울 산업의 중심지에 위치한 만큼 주차 공간 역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디스테이트는 법정 주차 대수 대비 백구십오 퍼센트의 여유로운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입주사 임직원분들의 편의성은 물론 주차면을 광폭으로 설계하여 중대형 차량들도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주차 문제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와 걱정도 확실하게 줄어들겠죠? 네, 기존에 봐왔던 다른 사무실과 비교를 해볼 때 어떠신가요? 쾌적하고 시원시원한 느낌 들지 않으신가요? 다른 지식산업센터의 천장 높이가 보통 이 점 사 미터에서 이 점 칠 미터 정도인 반면 영등포 디스테이트는 모든 층의 사무실 천장 높이가 무려 삼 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디스테이트는 일하시는 분들께 쾌적한 개방감을 드리기 위해 천장 높이를 높여서 시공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지상층에 위치한 지식산업센터 전호실에 발코니 서비스 면적까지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디스테이트만의 세심함이 엿보이는 부분입니다. 높은 천장고에 발코니까지 겸비한 사무실 어떠신가요? 대표님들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특히 외벽과 발코니 창호 벽면에는 이중 단열 시스템을 적용하여 개방감은 살리고 에너지 효율은 극대화함으로써 냉난방비까지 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오로지 입주하시는 분들에게 포커스를 맞춘 맞춤 사무실이 아닐까 합니다. 서울 중심에 위치한 이곳은 정말 멋진 조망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남산, 북한산, 관악산 뷰가 마치 그림처럼 펼쳐지고 바로 옆에 안양천과 산책길이 어우러지면서 도심 속 아름다운 풍경까지 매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협력은 성공의 열쇠라는 말처럼 디스테이트는 대표님들의 꿈을 실현시키기 위해 이처럼 편의성과 효율성을 갖춘 비즈니스 협력의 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거품은 빼고 최적의 비즈니스 환경에 집중한 영등포 디스테이트, 지금 직접 만나보시죠.